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플랜비스포츠 W컵에 참가해주신 축구를 사랑하고 운동을 사랑하는 여성 동호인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요즘 정말 모두가 힘든 시기를 버텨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방역수칙만 잘 지킨다면 이 어려움을 언젠가는 극복해낼 수 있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더불어서 우리 개개인이 스포츠를 통해서 건강을 잘 지킨다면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는 최대의 방역, 그게 바로 답이 아닐까요? 자, 모두가 건강하고 안전하게 경기를 즐기기 위해서 방역수칙 꼭 지켜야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대회 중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셔야 합니다. 축구를 하면서 마스크를 한다는 게 얼마나 힘들지 저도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. 하지만 마스크 착용을 하지 않으면 경기 운영조차 불가능한 현실입니다. 특히나 경기도에서는 실내, 실외 관계없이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의무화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점은 끝까지 잘 지켜야 할 것 같아요. 하지만 축구 경기 도중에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혹시라도 또 호흡곤란이나 이런 문제가 생기지는 않는지 본인의 건강 상태를 잘 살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두 번째, 이 주간의 자가문진을 실시한 사전 등록 인원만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혹시 경기 당일에 발열 등 이상 증상이 있을 시에는 입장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점 사전에 안내해 드립니다. 세 번째, 소독과 개인 위생 철저히 해주세요. 반드시 모든 인원이 소독 텐트를 지나야지만 경기장에 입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경기장 곳곳에 소독제를 저희가 비치해 뒀거든요. 수시로 손소독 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네 번째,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팀 휴식 시간 시 팀 천막 내에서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지켜주시고요. 이외에도 입장이나 대기 또는 화장실 이용 시 사회적 거리를 잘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다섯 번째, 경기장 내에서는 코로나십구 위험 행동을 하지 말아주세요. 과도한 신체 접촉이나 근거리 대화는 삼가해 주시고요. 손으로 하는 악수, 하이파이브 등도 안 되는 거 아시죠? 그리고 혹시라도 침을 뱉거나 과도하게 코를 푸는 행동 안 됩니다. 여섯 번째, 개인 물병, 개인 수건 등을 지참해 주시고 공동 사용은 자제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운동 도중에 에너지 보충을 위해서 간단한 간식 등은 드실 수 있지만 식사는 금지됩니다.
아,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가 정말 걱정해야 될 것도 많고 신경 써야 될 것도 너무 많죠. 조금 불편하고 힘들겠지만 우리 모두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지키는 것이니까요. 여러분 끝까지 귀 기울여 주시고 잘 지켜주시길 바랍니다. 우리가 이렇게 조금씩만 노력하고 힘을 모은다면 이 어려운 시기지만 우리의 소중한 일상을 즐겁고 안전하게 잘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? 여성 동호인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방역, 그리고 즐겁고 안전한 스포츠를 위한 안전수칙 반드시 지켜주세요. 고맙습니다.